보이진 않는데?
내 옆 건물에 있어요.
핑 가능?
이쯤?
땅준 총 글록 하나.
뭐야, 이렇게 싸우는데?
어, 확인. 땅, 울분이 1층 밖에.
핑 아직 있다.
땅주님 집 1층인 것 같아.
아씨, 건물 안 올라가죠.
내 집이요?
좁힘.
나이스. 아, 땅주님이래, 울프님.
와줘요, 무서워요. 발소리 하나 더 들려요.
네. 오케이.
와, 질 뻔했다. 나 aim 왜 이래. 불기절. I need backup.
오케이.
I need backup.
또 있어.
투낙.
먹었.
집 안에? 파란 집.
Nope. 이건 기절 컷.
파란 집.
하나 더 기절.
오케이, 파란 집 확인.
기절 컷.
파란 집에서
다비님이 왔는데? 나이스.
Nice.
조용히 좀, 조용히 좀.
Kill, kill.
수비앞.